이제는 손가락 하나도 까딱할 필요가 없는 세상이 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도 음성으로 쓰고 목소리도 개인정보 인증도 목소리로 하고 말로만 할 수 있는 일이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박경호 기자입니다.
이동통신사 고객센터에 문의 전화를 건 회사원 김지훈 씨. 그런데 전화번호나 주소와 같은 개인정보를 부르는 대신 자신의 목소리라고 말합니다.
목소리 인증 후에 상담사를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SK텔레콤 비밀번호는 내 목소리입니다.
목소리에는 지문처럼 다른 사람이 흉내낼 수 없는 특징이 있는데 이를 이용한 음성인증 기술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서는 아무래도 제 개인정보가 내 입으로 얘기했을 때 많이 불안하고 흘러나가는 게 걱정이 됐는데 지금은 간단히 목소리만으로 인증되니까 안심도 되고.
스마트폰에서 음성으로 검색하는 기능도 점차 늘고 있습니다.
Overnight. So the next day in the morning, the robot knows where the products are located.
손님이 원하는 물건을 알아듣고 척척 찾아주는 점원 로봇.
Is this the item you're looking for?
Yes.
I'll take you.
또 말만 하면 원하는 음악을 골라 틀어주는 지능형 스피커도 나왔습니다.
Alexa, play rock music.
Rock music.
음성인식 기술은 키보드와 같은 다른 입력 장치가 없어도 되는 편리함과 특유의 보안성 덕분에 전 세계 시장이 연평균 16%씩 급성장 추세입니다. 2017년에는 규모가 124조 원에 이를 전망입니다. 말 한마디로 물건을 작동할 수 있는 음성인식 기술이 다가오는 사물인터넷 시대의 핵심 기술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경호입니다.